나무 자상국내 항주대성 상계신 나무고세리 가리라미라타 선찰대본상 금정총림 범어산의 산령각 청정지수월도량 나무 제신 최령능이 능맥 사랑 대신 사랑 대신 사랑 대신 사랑 대신 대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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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지심정의 공양만등 성계한저사나
대산소산 산왕대신 대학소학 대각소각 산왕대신 대축소축
산왕대신 산왕대신 미산대처 산왕대신
이십육경 산왕대신 대학명산
사학대신 사해비발 산왕대신
영당소산 산왕대신 금계대덕 산왕대신
정령법보 산왕대신
현무조각 산왕대신 동서남북 산왕대신
원방하방 산왕대신
왕방어방 산왕대신 용산길산 산왕대신
불설소재길 장다라니 나무사만다
바라사옴
아바라 바라 바라 제따 제따 제레 제레 바다 바다 선제가 시리에 사바하 환성치는 옴
바라 나무카 할가다라 사다야 모골지는 오모로로 사야묵계 사바부양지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마나 사라마 저그라바라오.
시베 을사년 정초 칠일 기도 회양 동참제자 산왕대신 임전 기도 헌공 발언제자 등 각기 각각 오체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
여러분들이 복, 복을 쓰는 마음으로 살면 일단은 마음이 행복하기 때문에 건강이 일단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을사년 한 해 긍정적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복지는 마음으로 선행공덕을 지었을 때 제불보살님이 그 칠불통계 있잖아요. 선, 선행공덕을 지으면 분명히 나에게 큰 복이 온다는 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그렇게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쁜 짓은 털끝만큼도 하지 말고 남을 비방하고 욕하는 걸 조그마한 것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복이 되는 것이 뭔지, 어떤 것이 그, 어, 을사년 한 해 공덕이 되고 복이 될 건지 늘 생각하는 우리 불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